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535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주 예수 간곡하게 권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 받게 하소서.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좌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계시록 3장 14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 마지막 시간입니다. 더운 날 혹은 운동을 하고 나서 너무 목이 말라 정수기에서 물을 떠서 마셨는데 그 물이 미지근한 물이라서 뱉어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마 이와 비슷한 경험들은 누구나 있을 것입니다. 아주 시원한 물을 기대하고 마셨는데 미지근한 물을 마시게 되는 일은 결코 유쾌한 경험이 아닙니다. 만약 이 물을 다른 누군가가 준 것이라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화를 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주님께 더운 날에 미지근한 물과 같았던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빌라델비아로부터 남동쪽으로 약 40마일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동서와 남북으로 이어지는 두 개의 큰 무역로가 만나는 교차 지점에 있었기 때문에 상업과 금융업이 발달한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또한 직조로 생산되는 검은색 울과 트리미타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겉옷이 이 지역을 대표하는 상품이었습니다. 이 지역이 얼마나 부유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 있었는데 AD 60년경에 대지진이 있은 후에 이 라오디게아는 로마의 재정적 지원 없이 스스로 도시를 재건했습니다. 또한 라오디게아에는 의과대학이 있었고 의약품이 발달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귓병에 바르는 연고와 눈에 바르는 안약이 매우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자체적으로 식수를 공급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도시들로부터 돌관을 통해서 물을 끌어다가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오디게아의 자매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두 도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도시인 골로새에는 만년설에서 녹아내린 차가운 물이, 또 다른 도시인 히에라볼리에서는 뜨거운 온천수가 솟아났습니다. 이 두 곳의 물은 관을 타고 라오디게아로 오는 동안 미지근한 물로 바뀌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자신을 아멘으로 나타내고 계십니다. 우리는 아멘을 그렇게 믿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말씀에 대한 응답으로 잘 알고 있지만 성경에서 아멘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시는데 이 진실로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바로 아멘입니다. 즉 아멘은 예수님의 진실하심, 진리 되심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진리 되신 주님, 반드시 그분이 하신 모든 말씀과 행하신 일이 아멘이 될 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는 아멘 그 자체이십니다. 또한 충성되고 참되신 증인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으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주님 보시기에 전혀 충성스럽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잠언 25장 13절 말씀에 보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충성된 사자는 냉수와 같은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냉수가 아닌 미지근한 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네가 덥지도 차지도 않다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너를 토하여 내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차가운 얼음물이 필요한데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 따뜻한 온수로 샤워를 하고 싶은데 미지근한 물이 나오는 것, 둘 다 정말 견디기 어려운 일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이 바로 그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왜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토록 미지근한 교회가 되고 말았을까요? 그 이유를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스스로를 부요한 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물질적으로 부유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겉모습이고 물질적인 것이지 영적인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영적으로 벌거벗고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육적인 부유함이 그들의 눈을 가리워서 자신들이 가난하고 벌거벗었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자신들이 영적으로 부유한 자라고 착각하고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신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이 영적 소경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이 영적인 소경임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이야말로 눈을 뜬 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9장 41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대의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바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많은 교회들, 특별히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부유한 국가들에 위치한 교회들은 물질적으로 부유한 교회들이 많습니다. 아니, 꼭 교회 건물과 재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된 성도들 또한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부유한 자들이 많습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도 그 사람들 중 한 사람일 것입니다. 문제는 이 물질적 부요함이 영적인 부요함으로 착각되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잃어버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은 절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 동분서주할 필요도 없습니다. 누구에게 간곡한 부탁을 할 일도 없습니다. 그냥 가진 것을 지키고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기억할 것은 돈을 가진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스스로 부자라고 생각하는 심령의 부요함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지 그냥 무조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또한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물질의 복을 영적인 복으로 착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하기를 요즘 교회와 성도들이 옛날과 같은 열심과 열정이 사라졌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전처럼 밤을 새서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수많은 기도원들은 찾는 사람이 없어서 문을 닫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심지어 신학교에서조차 옛날과 같은 기도 소리를 듣기 어려워졌습니다. 예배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을 찾기 어렵습니다. 물질적으로는 넉넉해지고 모든 시설과 환경이 너무나도 편리해지고 좋아졌음에도 예배의 감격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멀리 갈 것이 없습니다. 나의 신앙의 모습은 과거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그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부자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불쌍한 자다. 너는 찢어지게 가난한 자다. 너는 부끄러움을 모르는 벌거벗은 자다. 영적인 금을 사서 너의 영혼을 부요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 너의 수치를 가리고 말씀의 안약에 눈을 발라서 똑똑히 보아라. 무엇보다 주님께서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열심을 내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이 시대의 교회들과 저와 여러분에게 열심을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과연 우리는 주님을 열심으로 찾고 사랑하고 열심으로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한때 그러했던 것을 추억 삼아 이제는 스스로 부요한 자가 되어 자신을 속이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라고 하는 20절의 말씀은 불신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심을 잃어버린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그때 우리는 못 들은 채 하면서 여전히 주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지 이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물질의 부요함이 아니라 영적으로 주님 안에서 참된 부요함을 얻기 위해 다시 한번 열심을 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치시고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 첫 번째로 심령의 가난함으로 주님을 향한 열심을 회복하게 하소서.
두 번째로 얼마 있으면 다가오게 될 할로윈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그들을 흉내내고 따라가지 않고 거룩한 믿음을 지키게 하소서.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 이 세상이 주는 부요와 안락함에 눈이 멀어 스스로를 부요한 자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주님을 향한 열심을 잃어버리고 미지근한 신앙생활했던 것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다시 열심을 내어 주님을 섬기며 주님과의 친밀하고 깊은 교제를 날마다 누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